몸으로 쿵, 탁, 짝!
나의 사랑, 나의 사탕. 아,
댕구야, 사탕 2개나 먹었는데 너 또? 오늘은 그만, 안 돼. 내일 먹자. 어? 내일 먹자. 어, 댕구. 내일 먹자.
아이, 그래. 몰래 살짝 가지고 오면 딩동쌤도 모르실 거야.
<gasps>
휴, 조심조심. 하! 휴, 다행이다. 이번엔 도도도도도도도. 아, 깜짝이야. 깜짝 놀랐잖아요.
댕구 그 사탕 뭐야?
아, 딱 들켜버렸네. 아유, 딩동쌤 코 고는 소리 때문에. 에휴.
아니거든. 댕구가 움직일 때마다 쿵쿵 콩콩 발소리가 들려서 딩동쌤 벌써부터 눈치챘거든.
네? 정말요?
그래.
아유, 이봐, 댕구발. 이게 다 너 때문이야.
어머?
왜 쿵쿵쿵 소리를 낸 거야? 아유, 쿵쿵쿵 소리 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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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워.
어머, 어머. 어? 어머, 어머. 아니, 뭐가 지금 사라지는 거야? 어?
어? 이상하네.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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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거 보세요. 진짜 소리가 안 나요. 쿵쿵쿵 소리.
어머.
예!
예!
어?
<laughs> 보세요, 보세요. 딩동댕 마을에도 쿵탁짝 페스티벌이 열린대요. <laughs>
어? 쿵탁짝 페스티벌? 그게 뭔데?
쿵쿵 발 구르고 탁탁 몸을 두드리고 짝짝 신나게 박수치면서 노는 거래.
어?
<laughs> 쿵탁짝 쿵탁짝 탁, 짝!
우와, <laughs> 우와, 저거 정말 정말 재밌겠다. 그럼 어디 나도.
어?
아, 어?
어?
이럴 수가. 이게 뭐지? 아, 맞다 맞다. 나 이제 소리가 안 나지.
어?
이럴 수가. 진짜 소리가 하나도 안 나네. 어떡해.
어?
내 쿵쿵 소리들아, 빨리 돌아와. <laughs>
댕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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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다시 찾아오면 되잖아. <laughs>
정말 제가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그럼 할 수 있어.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찾아오자.
야우!
<laughs>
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생각하고 표현하고 다 할 수 있어. 오늘은 이런 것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생각하고 표현하고 다 할 수 있어. 그럼 시작해볼까?
쿵탁짝 페스티벌. 좋아, 나도 꼭 함께 할 거야. 그러려면 나의 쿵쿵 소리를 찾아야지. 좋았어. 댕구 출동. 쿵쿵 소리 찾아 찾아라. 이건 아냐, 이건 아냐. 쿵쿵 소리 찾아 찾아라. 이것도 아냐 아냐. 여기 있나 저기 있나 어디 있나 내 쿵쿵 소리. 쿵쿵 소리 찾아 찾아라. 내 소중한 쿵쿵 소리. 아유, 정말 내 쿵쿵 소리 도저히 못 찾겠다. 내 몸에서 나온 소리. 아유.
혹시 이거 말인가요?
어? 어디요? 어디 어디 어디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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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삼삼.
삼사 선생님 안녕하세요. 혹시 제 쿵쿵 소리가 진짜 여기에 있나요?
아, 어서 오삼. 몸에서 나온 소리를 찾고 있다고요?
맞아요. 내 소리예요. 혹시 여기 있어요?
아, 그럼요. 자, 한번 들어보세요.
네.
자, 이 소리 맞죠?
아이고, 이 소리는?
건강한 심장 소리죠.
아유, 제가 찾는 소리는 이 소리가 아니에요.
아하, 그럼 이 소리?
응? 아이고 참, 이 소리는 코 고는 소리잖아요. 아유, 이 소리보다 좀 더 큰 소리인데요.
아하, 큰 소리. 이거? 섬,
아유, 아유, 이건 그냥 방귀 소리잖아요. 아유, 참, 방귀 소리 아니거든요. 아유, 도대체 무슨 뭘 드신 거예요?
섬,
아유, 정말. 아유, 댕구가 찾는 소리는 이런 소리가 아니라고요.
섬, 섬, 섬,
친구들은 잘 알지?
우리가 보내줄게.
와, 정말? <laughs>
섬, 섬.
댕구를 위해서 우리가 만들어서 보내줄게.
야, 또, 그럼 어디 한번 해볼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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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린다, 들려. 소리가 들린다. 쿵탁짝 소리를 찾았다. 좋아. 그럼 난 쿵탁짝 페스티벌에 나갈 수 있겠네. 와우! 친구들 고마워. 예! <laughs> 쿵탁짝 쿵탁짝. <laughs>
친구들, 만약에 이 그림에서 소리가 들린다면 어떤 소리일까? 친구들이 소리를 내볼래? <laughs> 그렇다면 이 그림에선 어떤 소리가 들릴까?
<laughs> 신나는 소리. 가만, 몸에서 나는 소리도 신나는 음악이 될 수 있을까? 생각해봐야겠군.
쿵, 탁, 짝! 우리가 몸으로 내는 이 소리들을 모아서 음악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laughs> 오늘은 이분만 따라하면 된대요.
맞아요. 자, 쿵탁짝 페스티벌을 이끌어주실 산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와!
쿵탁짝!
산 선생님은 우리 몸을 악기처럼 연주하는 예술가랍니다.
에이! 쿵탁짝! 쿵! 탁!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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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악기를 연주해 볼 거예요. 그게 뭘까요?
오, 뭘까?
내 몸이요.
우리 몸?
뭐?
맞아요.
오.
오늘 우리 몸을 함께 연주해 볼 건데요. 쿵탁짝! 모두 준비되셨나요?
네. 거기 친구들도 페스티벌에 온 거 맞죠? 우리 다 같이 함께해요.
네.
네.
자, 쿵탁짝 페스티벌은요, 가슴, 허벅지, 박수를 연주하는 건데요. 쿵은 가슴,
오,
가슴,
허벅지는 탁,
다.
탁,
박수는 짝. 그래서 쿵탁짝 페스티벌입니다.
짝.
오.
자, 첫 번째 리듬부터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첫 번째 리듬은요, 가슴하고 허벅지를 두드릴 거예요. 그래서 보세요. 쿵쿵 짝, 쿵쿵 짝. 같이 해볼까요?
오.
셋, 넷.
시작.
쿵쿵 짝, 쿵쿵.
쿵쿵짝 쿵쿵 짝.
그렇죠. 그리고 허벅지.
탁, 탁, 짝, 탁, 탁, 짝. 같이 해볼까요? 셋, 넷.
탁, 탁, 짝, 탁, 탁, 짝.
그쵸. 이거 두 개를 합치면 돼요. 같이 해볼까요? 셋, 넷.
쿵쿵 짝 쿵쿵 짝. 탁, 탁, 짝, 탁, 탁, 짝.
그렇죠. 이거를 두 번 하시면 돼요. 두 번 같이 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넷.
쿵쿵 짝 쿵쿵 짝. 탁, 탁, 짝, 탁, 짝.
한 번 더.
쿵쿵 짝 쿵쿵 짝. 탁, 탁, 짝, 탁, 짝.
마지막. 그렇죠. 자, 이번엔 두 번째 리듬입니다. 두 번째 리듬은요. 오른손부터 짝, 쿵, 탁, 짝. 같이 해볼까요? 셋, 넷.
짝, 쿵, 탁, 짝.
그렇죠. 그 다음 왼손. 셋, 넷.
짝, 쿵, 탁, 짝.
그렇죠. 그래서 오른손 한 번, 왼손 한 번. 그리고 이것도 두 번을 하시면 됩니다.
네.
같이 해볼까요?
네.
자, 두 번 반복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짝, 쿵, 탁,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쿵, 탁, 짝.
한 번 더. 탁. 자, 그렇죠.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자, 세 번째 리듬 가슴부터 한번 가볼까요? 하나, 둘, 셋, 넷. 가슴! 허벅지!
허벅지!
가슴!
가슴!
허벅지!
허벅지!
맞아요. 근데 첫 번째 가슴하고 허벅지는 내 가슴하고 허벅지를 연주해 주시고 두 번째는 옆에 있는 친구!
오!
그리고 왼 반대쪽에 있는 친구를 연주해 주시면 돼요.
<laughs>
자, 여러분, 우리 몸악기 모두 준비됐나요?
네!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하나, 둘, 1번 리듬. 그렇죠. 두 번째 리듬. 쿵, 탁, 쿵, 탁. 한 번 더. 쿵, 탁. 세 번째 리듬 가슴. 허벅지. 옆에 친구. 옆에 친구. 1번. 마지막.
와! 와, 이거 진짜 너무너무 재밌다. 선생님, 선생님, 우리 이거 한 번 더 해봐요.
한 번 더, 한 번 더. 좋아, 우리 친구들 모두 다 같이 신나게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그렇죠. 오른쪽부터 쿵, 탁, 왼손, 쿵, 탁, 오른손. 자, 그 다음 가슴, 허벅지, 옆에 친구, 옆에 친구, 가슴. 마지막.
우리 너무 잘한다.
기분이 어때? 내 기분은 지금 아파도 뭐지? 나는 지금 답답해.